요게 차키입니다. 사십 분 걸린다는 건가? 음, 여기 있다, 여기. 슈퍼차지는 공짜입니다. 음, 요렇게 지금 충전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는 분들마다 다 여쭤봐요. 좋냐고. 짠! 차알못이지만 살짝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은 일단 이렇게 엄청 각져 있고 여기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 여기를 잡고 열어야 돼요. 이게 여기에 이렇게 지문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안에를 잡아야 될 것 같고, 근데 이런 지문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이렇게 이렇게 좀 불편한 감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쪽 보면은 일로 와봐요. 제가 유튜브를 한번 봤거든요. 근데 일 점 팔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두께가 엄청 두꺼워요. 여기에 밑에 발판에 사이버 트럭이라고 여기 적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봐. 응.
어, 근데 문이 진짜 무거워요.
응.
근데 그만큼 총을 많으면 괜찮을 것 같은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백미러가 있거든요. 근데 백미러가 안 보여요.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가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여기 메인 디스플레이에 다 뜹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보면 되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못 보겠고, 일단 여기로 살짝 보고 양옆에 사이드 미러로 보면서 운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요렇게 가림막이 있는데 일반 가림막보다는 조금 더 짧은 느낌이고, 그리고 이게 이렇게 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석으로 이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길게 할 수 있어요. 그럼 기네. 그리고 여기에 거울이 있거든요. 근데 살짝 조그맣게 있어요. 양옆에 이렇게 조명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나름의 거울 셀카도 가능할 것 같은 그런 거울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조 자석. 이 물이 사실 길단 말이죠. 일반 차에는 이런 거를 넣을 수 있는 함이 없어요. 타이칸은 정말 없기도 한데 이거는 이게 다 들어갑니다. 보면은 이게 한 네 대, 네 개, 다섯 개 정도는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 사이버 트럭의 전체적인 외형 모습이 각져 있잖아요. 그거를 또 여기에 또 세심하게 디자인을 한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컵홀더가 각져 있는데 날카로우면서 좀 투박한 느낌이 들어간 것 같고, 여기에도 여유로워요, 공간이.
그러네, 여기 발판이 하나 더 있네.
여기도 아주 여유롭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는 엑셀 브레이크, 엑셀 브레이크가 있는데 이게 밟았다가 살짝 떼면은 바로 급브레이크.
진짜 바로 급브레이크가 돼가지고.
아니, 그 브레이크까지는 아니고 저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조금 조금씩 잡혀.
근데 진짜 저는 뭔가 팍 잡힌 듯한 그런 느낌이어서 이게 운전이 적응이 되면은 쉽겠지만 저는 되게 불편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조금 조금씩 적응을 하고 있는데 하루 왼종일 정말 어, 장거리 운전을 하게 되면은 적응은 금방 할 것 같고, 일단 요 핸들이 아주 멋집니다. 동그란 핸들만 잡아보다가 육각형인 핸들은 처음입니다. 처음에 잡았을 때는 아, 뭔가 장난감 같긴 했는데 차는 아주 잘 나가요. 아주 잘 나가고, 차를 잘 알지는 못해서 그렇게 딱히 막 설명을 많이 못 해드리겠지만 이렇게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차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옆문을 열어놔가지고 이렇게 옆문이 열려있게 보이고 여기서 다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프론트를 누르면은 열리는 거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여기 close를 터치를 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가 이제 트렁크거든요. 트렁크도 엄청 넓어요. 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문이 있어요. 여기도 오픈이 가능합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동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닫는 거는 이제 직접 닫아야 되거든요. 외관을 조금 더 보여드리면서 닫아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차를 타보고 조금 놀랐어요. 왜냐면은 정말 넓더라고요, 안에가. 여기가 보면은 화이트로 되어 있는데 가죽이 막 그렇게 뭐 좋은 것 같진 않고 기스가 잘 날 것 같은 그런 조금 부드러운 그런 가죽이고, 여기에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오더라고요, 여기 따라서. 그리고 뒷좌석이 진짜 넓어요. 위에도 넓고 여기도 넓더라고요. 뒷좌석이 정말 넓어서 너무 만족스럽고 이 높이도 높은 편이에요. 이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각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편이고 여기에도 뭔가 되게 어, 사이버틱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조절이 가능합니다. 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와우, 간지 멋지죠? 그 위에도 통창으로 넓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열리고 이거는 수동으로 또 닫을 수가 있고, 멈출 수도 있어요. 내가 원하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열리는 거. 쭉 누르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일단 트렁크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트렁크가 얼마나 큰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키가 백육십오입니다. 백육십오인데 이렇게 살짝 이런 스타일로 올라가야 되고 이렇게 올라가도 되게 단단하고 좋아요. 여기서 아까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되게 안정적인 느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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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정적인 느낌이고.
누워봐.
아, 누워봐도 되겠다. 어떤, 어떤지.
사람들이 많이 누워보니까.
아! 우와! 대박. 남아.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정도니까 한 백오십? 백오십 정도? 되겠다. 근데 진, 근데 세로가 진짜 길다.
길이도 엄청 기네.
단단하고 좋아. 그리고 일단 진짜 차가 간지나요. 사이드 미러도 좀 큰 편이에요. 이렇게. 얼굴이 가려지죠? 안 가려져?
그러죠.
되게 큰 편이고 이 사이드 미러조차 뭔가 각져 있으면서 좀 투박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가져 있고 이 와이퍼가 진짜 웃기더라고요. 이 와이퍼가 하나인데 엄청 두꺼워요. 막 이렇게 막 쭉 때려도 될 것 같은? 근데 이렇게 슝 슝 슝 해요. 슝 슝 슝 해요. 그래가지고 뭔가 이게 잘 되고 있는 건가 싶은 그런 느낌도 들고 여기 이렇게 부분은 되게 다 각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져 있고 일단 관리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손에 막, 손에 댔을 때 지문도 바로바로 남고 이러기 때문에 살짝 어려울 것 같고 바퀴가 일단 엄청 커요. 바퀴가 엄청 큰데 이게 핸들을 돌릴 때마다 안에서 바퀴가 씩씩씩 이게 움직이는 소리가 엄청 크게 나더라고요. 저도 차를 막 엄청 많이 타본 건 아니지만 이렇게 소리가 나는 적은 처음이었어요. 근데 그만큼 바퀴가 커. 이건 내 몸이 이 정도로 가려질 정도로 크고 여기에 이렇게 서스, 서스펜스라고 하나? 서스펜스를 안에서 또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뭐 차가 높긴 하지만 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를 조절해서 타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치만 그 내려오는 속도하고 올라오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고 해요. 내려가는 <laughs> 속도보다 올라가는 속도가 조금 더 느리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카메라가 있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게 사방으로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카메라까지 이 컬러 블랙으로 되어 있었으면 조금 더 깔끔했을 것 같은데 뭔가 여기만 딱 뭔가 이렇게 딱 네모나게 되어 있는 느낌? 물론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투명이어야 되긴 하겠지만 뭔가 이게 조금 살짝? 살짝 뭔가 눈에 띈다.
여기 블랙이었으면 뭔가 더 이뻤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고, 얘 가격은 오천만 원, 칠천만 원, 구천만 원 이렇게 있고, 제가 원래 예상했을 때는 무조건 일억이 넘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오천, 칠천, 구천 뭐 이렇게 해서 일억이 조금 넘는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미국에서 이 차를 제가 운전을 하고 다니면은 모든 분들이 다 쳐다보고 사진을 찍고 그 정도로 핫한 차입니다. 차를 타고 있으면은 그 시선이 느껴져요. 그죠? 시선이 느껴지면서 다 찍고 있어요. 그리고 직접 와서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분도 계셔요. 아, 이제 제가 운전을 한번 해볼 건데 이거는 기어가 따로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피 알 엔 디가 있는데 여기에 갈 수 있는 마일이 따로 있고 이렇게 앞으로 밀면은 드라이브입니다. 여기에 내 앞에 지금 뭐가 있는지 다 화면에 뜨고, 그리고 여기 아래로 당기면은 후진이 가능합니다. P 두 번 이렇게 탭을 하면은 파킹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건 뒤에.
뒤에 여기는 뒤에 화면이에요. Thank you.
야, thank you.
볼게요.
어때?
좋은데 이게 은근히 되게 어렵습니다.